안녕하세요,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은 좀 색다른 시간입니다. 옆에 사람 보이시죠? <laughs> 네, 초대 손님을 모셨어요. 자, 기즈모 채널에서 초대 손님을 모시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근데 제가 최근에 이 친해진 동생인데 요즘 고민이 있다고 해서 아, 특별히 모셨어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엠디 솔루션이라는 스타트업에서 어, 서비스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현구라고 합니다.
음. 근데 뭐 요즘 고민이 있다고 하는데 고민이 뭔지.
네. 제가 지금 어머니를 모시고 살다가 최근 이제 독립을 좀 해볼까 하고,
음, 음, 음. 아, 어머니가 제주도 내려가신다고 뭐 좀 구하신다고.
네네, 제주 쪽으로 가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따로 독립, 네, 독립을 해볼까 고민하던 차에 또 이제 우리 기즈모 정철이 형님을 만나가지고 이런 얘기를 또 하다 보니까
음, 맞아, 맞아. 어, 그럼 구해야겠네. 네. 네. 음. 음, 잘 만나, 귀인을 만났어요. 자, 그럼 어떤 주거 공간이 필요한 거예요, 도대체?
사실 저는 조금 편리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제 이사를 하게 되면은 뭔가 뭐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뭐 비용적인 부분, 시간적인 부분, 조금, 아, 그렇다면서요.
아, 음. 많지, 많지. 아, 이사 비용만 한 이삼백 들어.
예.
그러니까 내가 십 년 넘게 자취를 했거든.
음. 그리고 저는 이제 독립은 처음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금 편리하고 조금 손쉽고 좀 재밌는 공간에서.
음. 뭐 청소도 불편하고 세탁하는 것도 귀찮고.
네. 제일 싫죠.
자, 그래서 내가 뭐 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십 년 동안 자취를 했는데 뭐 보통 이렇게 잠만 자는 공간이 되기 쉽더라고요.
음,
이렇게 숙소라는 데가 좀 이 그 주거 공간에서 좀 놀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좀 그 근처에 좀 잘 돼 있는 거, 이런 공간이 나중에 살아보니까 아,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저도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영구님을 부른 건 마침 이런 고민을 가진 사람에게 소개시켜드릴 딱 맞는, 누가 대본이라도 쓴 듯이 그런 공간이 있어서 불렀어요.
네. 네네.
근데 내가 뭐 사실 구해줘 홈즈는 아니잖아요.
음, 기대.
예, 그래서 뭐 솔직히 말하면 에피소드 성수 백일이라는 그런 공유 주거 공간이라는 데가 요즘 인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동생 이형구 님도 이런 공간에 흥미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뭐 같이 소개하면 재밌을 것 같으니까 부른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한번 이 공간을 같이 보시고 여기가 어떤 곳인지 솔직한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네.
이건 리얼이잖아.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감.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기즈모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외부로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공유 주거 공간인 에피소드 성수 백일이라는 공간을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여기까지 성수동까지 나왔습니다. 실제로 제가 뚝섬역에서 여기까지 걸어와 봤는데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걸렸어요. 오는 중에 뚝섬이나 성수동 잘 아시죠? 작은 어, 조그만 카페나 조그만 뭐 식당, 특색 있는 레스토랑 굉장히 많죠. 자, 저기 서울숲이 걸어서 십 분 거리야.
음, 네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운동 안 하지?
아,
<laughs> 운동 안 하지만.
운동 엄청 좋아합니다.
아, 그래?
아, 운동 매니아죠.
아, 진짜?
아, 진짜로요.
그, 근육이. <laughs> 블루보틀 알지? 블루보틀.
네, 알죠, 알죠.
뚝섬역에 바로 있잖아.
네네. 네네.
그 뚝섬역 거기에서 십 분 거리.
블루보틀뿐만 아니라 성수동이 굉장히 핫한.
핫한 데 많지. 그쵸. 카페, 레스토랑 많고 성수동이 참 살기 좋은 동네더라고.
네, 네, 그렇습니다.
나 이번에 처음 알았어. 음.
음,
아주 문화적으로 어, 괜찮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뭐 강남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어, 성수대교 건너면 바로 압구정동이니까 굉장히 가깝고요. 강남 출퇴근하기도 좋고요. 자, 요 건물인데, 자, 외관을 보시면 십 층 건물이에요. 빨간 벽돌로 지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금속 재질로 마무리해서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어, 좋은데요?
그래서 일반적인 오피스텔이나 뭐 원룸 이런 느낌이 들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뭐 오피스텔이나 삭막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감각이
네, 네,
그냥 어떻게
있더라고.
네.
보면 어, 그냥 사무용 아니면 디자이너들이 있는 그런 빌딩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주차장도 충분히 마련돼 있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이 에피소드 성수 백일 안을 보여드리면서 이게 어떤 공간인지 어떤 특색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접 에피소드 성수 백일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자, 처음에는 로비가 있어요. 로비가 있는데 여기 봐주시는 분이 이십사 시간 상주해 계시고요.
여기는 뭐 그렇게 넓진 않아요.
자, 여기에는 간단한
넓진 않고.
진짜 오피스텔 같진 않네요.
무인 스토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진 않지.
네,
컵라면 먹을 수 있어요.
회사 들어온 것 같아, 회사.
자, 여기서
네.
뭔가 회사 로비.
구백오십 원. 오, 딱 지켜. 오, 신기해. 자, 그래서 뭐 음료수도 있고 술은 안 돼요.
좀 몰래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너무 촌스러운가?
술은 아무래도 인증을 받아야
아, 정말요?
<laughs> 무인이니까, 무인.
되니까 술이나 담배 같은 건 안 팔아요.
괜찮네요.
음.
자, 참고하시고요.
음,
자, 여기에는 택배를 맡아놓는 택배 공간이 있어요. 자, 외출하시거나 뭐 직장 갔을 때 택배가 왔을 때 받아놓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집 앞에 놓는데 모아두면
여자분들은 저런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
네, 맞아요.
퇴근할 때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로비는 그렇게 넓지 않아요. 넓지 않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어, 직접 주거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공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공용 공간이 세탁실이죠. 세탁실인데 건조기가 있고 이십 킬로그램짜리 뭐 이불도 빨 수 있는 크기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실 건조기 있는 오피스텔이 어딨어.
대형 세탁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없죠, 없지.
없죠, 없죠. 음,
세탁해서 바로 건조를 하시면 될 것
원룸 같은 데는 아예 없고.
네.
같아요. 뭐 건조기 따로 사실 필요 없고요. 자, 다음 공간은 어, 개인 스토리지예요. 창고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분들은 짐이 좀 많다, 그런데 자주 안 쓴다 이런 거는 창고에 넣어서 하나를 해도 되고, 짐이 더 많다 하면 뭐 두 개를 빌려서 넣어두면 예, 그냥 되는 거죠. 월 단위로 자기가 계약한 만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공간은 공유 부엌이에요. 어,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이게 어떤 성수동의 작은 에, 뭐 이탈리아 음식점 온 느낌이에요. 햇빛이 쫙 비치고 여기 앉아서 파스타 만들어 갖고 하나 여기가 있어요.
나는 만약에 여기 입주한다면 어, 안에서 안 먹고 다 여기 와서 먹을 것 같아.
집 내부에도 작은 부엌이 있지만 여기는 뭐 간략한 음식 이런 거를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주로 하는
그리고,
사람들 지나다닐 때 얼굴도 익히고, 음,
공간이고, 여기는 제대로 된 음식을 할 수 있게 뭐 프라이팬도 있고
그리고 손님들 왔을 때.
손님들 왔을 때도.
오븐도 있고요. 자, 여기는 식기세척기예요. 방에서 먹은 거 여기 와서 식기세척기로 닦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음식물 처리기까지 있고요. 그래서 뭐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 저기 토스터기도 있고, 그래서 토스터기도 살 필요 없죠. 여기 있으니까 잠깐이면 되니까 여기서 쓰시면 되고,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이 공유 공간은 사실 나와서 사람들과 많이 접촉을 하면서 자꾸 부딪히게 만들도록 동선을 짜놨어요. 자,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공간일까요?
자, 여기는 피트니스 공간이에요. 피트니스 공간이라서 여기도 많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은 아닌데 여기 뭐 요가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해서 한 두세 명이 어, 만나서 운동도 하자, 이렇게
사실 요즘에는 개인 피티샵이라고 해가지고 작은
아,
같이 땀 좀 흘리고 사람들과 만나서
공간에서 일 대일 트레이닝을 많이 하거든요.
아.
부딪히도록 만들어 놓은 설계 공간이에요. 어, 이거 아주 영리해요. 어, 여기는, 아, 여기 요 공간은, 자, 여기 보면 스크린도 있어요. 영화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앉아서 푹 쉴 수도 있고 쉬면서 사람들하고 뭐 얘기도 하고 그래서 친해지고, 어, 뭐, 뭐 무슨 일 하세요?
어, 여기는 저 talking room이라고 해서
뭐 하세요? 뭐 이런
아,
빈백이 있어서 앉아서 서로
얘기하면서 서로 친해질 수 있는 그런 휴식
음,
뭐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런 공간.
공간, 회의도 할 수가 있고요.
음,
유니크한 공간이에요. 자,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아주 깔끔합니다. 아, 깔끔하고 되게 감각적이에요. 아주 세련된 느낌이에요. 예, 호텔처럼 색 조합이라든지 조명이라든지.
이런 거를 개인이 꾸미려면 못 꾸미지. 이렇게 어떻게 남의 집에 이걸
그렇죠. 맞아요. 예.
자, 안에 들어와 보시면 여기 수납
투자해서 벽지 바르고 어떻게
힘들어요.
공간,
못하지.
저희 집도
신발장 같은 게 아주 넉넉하게 있고요. 자, 수납 공간은 사실 뭐 넓진 않아요. 그래서 아까 같은 스토리지, 이 공용 스토리지 같은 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탁기가 여기 있고요. 어, 여기 wine rack도 있어요. wine rack이 있는 숙소는 저 이 옵션으로 있는 데는 처음 봤는데, 어, 좀 뭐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와인 담아놓고 드시면
와인렉 있는 거 진짜 신기하다.
진짜 저건
예.
되고, 여기 뭐 의자
대박이야.
예.
같은 것도 있는데 여기 앉아서 휴식도 취하시고. 자, 여기가 타입 A형인데 십구 점 칠오 제곱미터의 전용 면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평수로 환산하면 여섯 평이에요. 여섯, 이 에피소드라는
여섯 평.
여섯 평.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러네요.
방
예.
넓진 않아.
그렇죠.
안에서 뭐 많은 걸 하는 것보다는 지하 일 층의 커뮤니티 공간이나 뭐 루프탑이나 아까 같은 그런 talking room이나 이런 데서 사람들과 많이 부딪히라고 만들어 놓은 데라서 어떻게 보면은 방 자체는 그렇게 넓진 않아요.
음.
그건 감안하셔야 됩니다. 다른 걸 사올 필요가 없고 몸만 들어와서 또 단기 임대로 한 달씩만 임대해도 되는 공간이니까 굉장히 단기적으로 잠깐 올라왔을 때 편한 데서 살고 싶다, 그리고 여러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럴 때 이용하면 좋은 평수이고 위치인 것 같아요. 화장실 한번 볼게요. 화장실은 아 이게 사실 화장실이 되게 좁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이 크기가 괜찮아요. 예, 샤워박스도 괜찮고 작은 크기지만 아주 잘 설계를 해갖고 부족함이 없게, 어떻게 보면은 한 십오 평대 오피스텔하고 비슷한 크기의 화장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주 감각적으로 잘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화장실도 그렇지만 어, 집의 톤들이 프로의 솜씨가 느껴지는 이런 호텔 같은 느낌이 들도록 아주 어, 전문가의 솜씨로 설계를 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단기로 임대를 할 수 있는 데예요.
네.
그래서 세팅을 다 해놨어요.
어.
거의 풀 세팅이 돼서 베개랑 이불 있잖아.
네.
이것도 임대를 할 수가 있어.
아, 임대를.
아, 임대.
아, 그 렌트 안 하고 가져와도 되잖아요.
가져도 되지. 그래서 여기는 풀 세팅이 돼 있어서 몸만 들어가면 인터넷도 다 돼 있어. 청소도 월 일 회 무료. 그리고 자기가 원하면 나갈 때 아, 청소 좀 부탁드립니다 해놓으면 앱으로 신청해 놓으면 와서 해주고.
네.
그리고 캡스 홈이 또 집집마다 달려 있어요. 그래갖고 여자분들도 아주 안심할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 저런 서비스 뭐 예를 들어 집에다 캡스홈 달고 뭐 청소 한 달에 일 회 해주고 이러면 인터넷도 또 신청하고 그러면은 한 달에 그것만 해도 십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세이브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단기 임대, 나는 일 년 정도 살 건 아니고 여기서 한 삼 개월 정도 살아보겠다.
음.
아니면 아, 내가 출장 왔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여기서 살아야 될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은 여기 몸만 들어가서 살면 되는 거죠.
딱 요즘 취향, 요즘 트렌드.
맞아, 맞아.
자, 여기는 타입 A 방인데요. 어, 여기가 가장 일반적인 주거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보여드린 공간은 좀 단기 위주라서 뭐 풀 세팅이 돼 있는 거고, 여기는 풀 세팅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 뭐 침대라든지 티비 같은 거는 대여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한 일 년 정도 살 때 여긴 자기들이 좀 원하는 침대나, 근데 침대도 대여는
그래서 여기에는 아무래도 그 대여비가 조금 더 들겠죠.
아,
가능해.
기본적인 뭐 냉장고나 세탁기,
네. 음,
침대도 대여는 가능한데 자기가 뭐 원하는 침대를 가져와도 되고.
일반적인 오피스텔에서 있는 그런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음.
자, 들어와 보시면 실제 크기는
근데 일 년 있다 또 가져가면 이사해야 되고
그렇죠.
전용 면적이
어,
번거롭죠.
십구 점 칠오 제곱미터예요.
번거롭지. 그냥 나 같으면 임대를 하겠어. 좀 돈 주고.
그래서 실제 평수로 보면 여섯 평 정도가 되겠죠. 뭐 빌트인 가구들은 뭐 여기 옷장, 부족한 부분은 공용 스토리지에 같이 빌려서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월이 요 기본 세 개를 제공하니까 여기에다가 뭐 책 같은 거 꽂으시면 될 것 같고, 이 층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방은
근데 자재를 확실히 좋은 걸 썼더라고.
네, 이렇게
이십사 점 일이 제곱미터, 칠
그러니까, 음.
보기만, 화면으로
음,
점 사
봐도
음.
평입니다.
좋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원래 원룸이나 막 이런 어설픈 오피스텔 가면
그래서 자, 에피소드 성수 백일에서 가장 넓은 방이에요.
음,
지금 제 집에도 집이 삼십 평이 넘으면
자재들이 좀 낭창낭창 하잖아요.
맞아요.
뭔가 느낌이.
뭐합니까?
근데 여기는 뭐 벽지도 좋은 거 쓴 것 같고
제 방은 이거 거의 반밖에 안 되는데 그것도 애 장난감으로 가득 차 있어요.
네.
페인트도 좋게 좋은 걸로 다 칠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사 층하고 팔 층에는요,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이 있는데요. 자, 제가 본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중에 가장 멋진 것 같아요.
음, 와, 뭐 약간 스타벅스
<laughs>
저는
정도
스타벅스 느낌이다.
개인적으로 여기에 침대를 놓고 좀 자고 싶어요.
그쵸?
냄새가 좀 나긴 하지만 그 정도로 깔끔하고 아주 어, 멋져요. 감각적이에요. 자, 여기는 아주 특별한 방이에요. 최중호
에디션 같은 건가요?
음, 방이.
디자이너라는 분이 직접 디자인을 한 방이에요.
저런 거는 얼른 가서 내가 먼저,
그래서 보기만 해도 어,
그러니까, 네.
어, 다 방이 저렇진 않으니까.
디자이너의 감각이 느껴져요. 제가 봤을 때 어떤 부티크 호텔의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확 풍겨요. 들어가면서 한번 보세요. 어, 나는 이 방 할 것 같아. 한번 살 거 인생, 어? 이런 데서 살아야지. 그리고 화장실이 오픈형이에요. 물론 문을 닫을 수는 있어요.
화장실 오픈형.
어, 오픈이요?
근데 이게 복층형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샤워를 하거나 뭐 이런 거를 다 알릴 수 있죠.
<laughs>
집에 누군가 있다면. 자, 화장실은 자, 세면대는 없어요. 안에 세면대는 없고 바깥쪽에 세면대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외국 호텔 가면 이런 식으로 많이 꾸며 놓죠. 그래서 좀 한국적이라기보다는 어떤 외국의 부티크 호텔 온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싱크대도 마찬가지로 어, 덮어놨다가 쓸 때만 이걸 열어, 열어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야, 저거 신기하다.
음, 이게 먼지 같은 거 쌓이잖아.
해놔서 활용을 잘 할 수 있게.
음,
자,
안 쓰는 사람들은.
그리고 요 위에 뭐 짐 올려놔도
이쪽에는 작은 책상이 있고요. 침대가 있고
아, 그렇지,
되고.
책상이 있고, 방 자체는 이십삼 점 사팔 제곱미터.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평수로
풀, 풀 세팅 돼 있는 거지.
아,
환산하면 칠 점 일 평이라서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만 아무래도 예, 안에 요 앞에 소파도 있고, 예, 그래서 정말 혼자 살기에는 어,
그럼 이 공간은 딱 하나만 있는 건가요? 이 에디션?
아니, 몇 개 있어.
럭셔리하고 너무 좋아.
몇 개?
그리고 이
몇 개 있어.
음,
방 디자인 자체가 정말
음, 복층형도 있고.
아,
전문가의 그런 솜씨가, 예, 이런 톤이나 이런 게 느껴져요. 어, 조명이나 이런 게 어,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예.
자, 여기 구 층은 어, 굉장히 특별한 공간이에요. 이케아, 여러분 이케아 아시죠? 근데 이케아와 협업한 방이에요. 그래서 내부가 어, 이케아 쇼룸 같아요. 아주 깔끔한 지중해성 느낌의 그리스나 이런 데
아니, 나도 이케아를 많이 사는데 나는 왜 저런 느낌이 안 나지?
<laughs> 그렇죠.
느낌으로 시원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은 또 테마가 어, 내추럴한 분위기예요.
왜 나는 저런 느낌이 안 나는 거야?
여기는 나무나 원목 소재를 많이 사용해서 좀 편안한 느낌,
의자도 봐.
아,
어,
그리고 캔버스 재질 이런 걸 잘 활용한
이 방마다 뭔가 특색이 있네요.
특색, 어, 테마를 꾸며놨어.
네. 네.
디자인이고요. 루프탑을 한번 볼게요. 저 루프탑 공간은 정말 여기 멋있어요. 뚝섬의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여기 루프탑.
오,
루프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겨울이라서 좀 추워서 사람들이 안 나와 있지만 봄이나 여름, 가을 이럴
이게 한 십 몇 층 높이니까 여기서 이 성수동
네네네.
때는
한눈에 다 보이지.
아, 그러겠네요.
어, 여기 뭐 나무도 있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저기 누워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 보니까 저기도 있어요.
진짜 무슨 루프탑
그래서 여기서 뭐 바베큐
음, 음.
카페 같.
같은 것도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저 싱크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뭐 바베큐가 안 되더라도 음식
음,
그래서 뭐 음식 먹고, 어.
같은 거나 간단한 파티, 맥주 좀 사다가
저, 저 체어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
와서 핑거푸드 먹으면서 같이 파티를 해도 될 것 같고 여러모로 활용이 가능한 어, 루프탑
네, 진짜 편해요. 너무 좋은데요?
음,
어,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도 여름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는 굉장히 사람들하고 만나고
네.
맥주 하나 딱 가지고 나와서.
친해지기가 되게 좋은 공간이죠.
아, 좋죠.
자, 이제 커뮤니티 룸을 한번 볼게요. 자, 지하 일 층 오시면 처음에 카페가 보여요. 카페가 보여서 자, 일단 한번
자, 여기가 거의 핵심적인, 어,
어,
커피를 한번 시켜볼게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저는 뭘 먹을까요? 넌 뭐 먹을래? 아이스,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씨. 루이보스 바닐라 하나만 주세요. 어, 네, 따뜻한 걸로. 가격은 그러면 만 원이네요. 자, 얼마요? 입주자입니다, 저. 입주자, 입주자. 예.
입주자는 오십 퍼센트 할인.
네. 입주자는 오십 퍼센트
아, 정말요?
음,
아, 좋다.
할인. 성수동 카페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음. 뭐 커피가 한 이천 원 정도.
빼기.
음.
저도 하루에 카페 한 두세 번은 가니까.
자, 오천 원으로 결제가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자기가 커피 내려서 와도 돼요.
지금은 커피랑 베이커리, 맥주도 판매를
누가 뭐라 안 해.
그렇죠.
응, 여기 공용 공간이기 때문에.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와인이나 뭐 이런 것도 추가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아,
그래서 술 좋아하시는
외부인도 출입 가능하고.
아, 외부인 출입 가능해요.
분들은 정말 너무 좋은 공간이야. 자, 음악이 흐르는 이 공간을 카페 라운지 공간인데요. 이게 공용 공간이에요.
저렇게 앉아 있다가 일하다가, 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녁에 오시면,
아,
저 좀 뭐 좀 도와드릴까요?
낮에도 쉬실 때 오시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하면서.
아, 이게 썸을
특히 뭐 휴일 같은 데는
<laughs> 아,
또
이렇게 사람이
그렇지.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이거는 계속 맞부딪히게 되잖아.
많겠죠. 내부에 스태프도 있고요. 위쪽에 보니까 이거 뭐라 그러지?
여기 입주민들은. 그 얼굴이 당연히 익을 수밖에 없다고.
대자보라 그러나? <laughs> 자, 이런 거 붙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솔로들은 좋겠네요.
정말 좋다니까.
그래서 여기 뭐 개인도 붙일 수 있겠죠.
솔로잖아.
그래서 내가 뭐
솔로.
솔로지.
내가 사백십이 호 사는데 뭐 오픈룸 파티를 하겠다, 뭐 이런 거 붙여놔도 되겠죠. 이쪽 벽도 성수동의 예술가들이 직접 데코레이션 한 벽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성수동 분위기가 industrial 인테리어가 인기가 있는데 그
그냥 대강 꾸며놓은 게 아니라 저렇게 공간 하나하나를 완성도 있게 만들었어. 또
음,
industrial 풍으로 인테리어를 꾸몄어요.
조명도 저녁 때가 되면 좀 낮춰서 낮에는 일하거나 사람 만나기 좋게 하다가 저녁 때는 좀 낮춰서 와인도 마실 수 있거나
그래서 금속이나 배관 같은 것도 다 드러나 있고 굉장히 감각적으로 꾸몄는데 여기 와서 저녁 때나 아니면 손님이 오셨을
아, 음,
뭐 파티도 할 수 있는 그런 조명으로 또 낮아진 거야.
때 커피 한 잔 하고 아니면 옆방에 계신
분위기 있게.
분위기 있게.
다른 입주자, 거주자들하고도 대화를 할 수 있는 이런 다목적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어요. 자, 이쪽에는 키친이 있습니다. 쿠킹 클래스라든지 이런 강연 프로그램 뭐 이런 것도 가끔 진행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공간은 스테이지라는 공간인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프로젝터를 쏴서요. 뭐 영화도 볼 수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누군가
영화 그냥 상영도 할
음,
강연을 한다 그럴 경우에는 강연 뒤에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도 있겠고요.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런 프로그램, 커뮤니티 프로그램이 그 달달이 몇 개씩 있대요. 그래서 강연도 하고 뭐 배우는 거, 테라피 뭐 이런 그런 것도 있고.
아, 정말요? 어, 좋다.
자, 성수 에피소드 백일을 대강 보셨는데 뭐 이 커뮤니티 공간이 굉장히 넓고 사람들과 많이 맞닥뜨릴 수 있게 된 구조, 이런 거에서 사람들하고 좀 얼굴을 익힐 수 있고, 그래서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어떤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또 에피소드가 일어나고 또 사람을 만나고, 어떻게 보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업적인 파트너를 만날 수도 있고요. 또 솔로라면은
스타트업 하면서 이런 세미나나 강연
음?
연인을,
아,
같은 거를
친구와 연인도
그러니까.
제가 직접 많이 찾아다녀
사귈 수 있는
그렇지,
봤었거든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는 공간이니까 한
근데 주, 주거 공간에서 저런 걸 볼 수 있으면
음.
번쯤은 경험해 보시면 정말 좋은 공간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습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입주민한테 시키면 누가 하겠어. 근데 이 에피소드 공간에서 커뮤니티 매니저가 있어서 그 사람이 직접 다 그걸 기획을 하고 해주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어, 저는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자선 공연을 하는데 굳이 뭐 이제 필요한 장소를 대관하러 찾아다니는 것보다 저 공간에서 할 수 있으면 너무 일석이조인데.
어. 음. 음. 그래서 거기다 또 토요일은 브런치도 제공을 해요.
음. 아, 정말요?
뭐 또 입주민 공간이니까 굳이 뭐 시키지 않더라도 자기가 그냥 부담 갖지 않고 눈치 볼 필요도 없어요. 내려가서 뭐 먹고 싶으면 해서 먹고 음식 잘하는 거 보여주면 또 그런 거 요즘 또 좋아하는 여자들 또 너, 너 왜 말하다 보면 다 여자고 가.
음. 기승전.
자, 다 보셨는데 어떠세요?
지금 오늘 처음 봤는데 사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음, 어.
진짜로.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정도.
내가 형구 표정을 아는데 정말 좋아하는 표정이야 이게.
네. 네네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얼굴에 표정 변화가 없어.
사실 지금 뭐 하나하나 뭐 주차, 테라스, 루프탑, 뭐 이제 운동하는 곳, 세탁실 다 통틀어서 우선 중요한 거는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설프게 만들면 없는 힘만 못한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제가 다 보니까 굉장히 공간 완성도나 디자인적 완성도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음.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손님 불러서 야 우리 뭐 우리 공유 주거 공간인데 카페가 있어 했는데 딱 가는데 카페가 분위기가 별로야.
음.
그러면 못 부르지. 있으나 마나라고.
맞아요.
근데 저기는 누굴 불러도 그냥 성수동에 감각 있는 카페 느낌이 나요. 예, 예, 예.
맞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는 사무실이 있지만 주로 이제 사무실에 있기 좀 답답하니까 카페를 많이 활용을 해서 노트북 들고 가서 작업을 많이 하는데 저런 공간이 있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맞아.
그리고 손님들 만나기도 좋을 것 같고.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비용이, 네, 임대료.
임대료, 임대료. 자, 비용이 좀 민감한데요.
네.
이게 한 달에 최소 칠십만 원대에서 백만 원대 초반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그래서 공간마다 차이가 좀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공간에 이건 얼마고 이건 얼마고 다 하는 게 좀 말해도 이해하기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홈페이지 에피소드 성수 백일, 에피소드 성수만 쳐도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투어 신청을 하셔서 정확히 알아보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음.
자, 비용이 사실 저렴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일반적인 대도시 한복판에 이런 주거 공간들이 제가 살아보니까 저 대치동에서 한번 살아본 적이 있는데 월 팔십이었어요.
네.
저기보다 공간 조금 넓었었는데 아무 뭐 서비스 공간이 없지.
음. 그쵸, 그쵸.
무슨 루프탑이 있어, 카페가 있어.
맞죠, 맞죠, 맞죠.
그게 팔십이었던 게 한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굉장히 비쌌어요.
십 년 전에, 그쵸. 대치동.
예, 예, 그래서 근데 뭐 비용이 이렇게 살짝 높긴 해도 이런 공유 공간이 있다는 거, 지하만 내려가면 바로 카페고 또 리프레시 할 수 있는 루프탑도 있고, 그래서 뭐 비용적으로 봤을 때는 공유 공간만 잘 활용하면, 어, 상당 부분, 어, 본전 생각이 안 날 수도 있다.
음, 음. 상쇄될 것 같아요.
아, 상쇄. 배운 사람이야.
아니, 아니. 갑자기, 어, 갑자기 <laughs> 단어가 생각났는데, 뭐, 아까 얘기했듯이 뭐, 베개랑 이불만 들고 들어가면 그냥 바로.
<laughs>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이게 월 단위 계약이 가능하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방에 따라서는 월 단위.
아, 방에 따라서.
아까, 아까 풀세팅 해놓은 방, 이런 거는 단기임대 월 단위로, 네, 가능해요.
음, 음.
한 달만도 살 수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죠.
한 달씩 또 번갈아 가면서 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자, 그래서 제가 뭐 직접 경험해보고 이렇게 마침 이 동생이 찾는다고 제가 얘기를 들어서 오늘 뭐 광고지만, 비록 <laughs> 광고지만 와서 한번 보여주면서 감상을 물어봤어요.
네네. 그렇죠. 네.
정말, 어, 이런 총각들이, 어, 솔로가 이런 공간을 볼 때 어떤 느낌이 있을지, 어, 너무 또 비싸게 느끼진 않을지.
네네. 네. 음, 음.
그런데 또 비싸긴 비싼 부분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공간이나 뭐 카페 갈 돈 아껴지는 거 이런 거 생각하면 또 합리적인 부분도 있다.
네.
상쇄, 상쇄가 되는 부분도 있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뭐 지금은 저는 이제 혼자, 어, 살 수는 없지만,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취재하면서 성수 일공일에 직접 입주했다고 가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몇 가지 상상을 해봤어요.
음.
이렇게 여자랑 이렇게 오다, 그래서 참, <laughs> 아니, 아니, 이제 오다 하다.
여자랑?
자, 제가 잠시 정신을 잃었었고요. 어쨌든 몇 년은 모르겠지만 인생의 한순간 정도는 꼭 경험해보고 싶은 공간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에피소드 홈페이지로 가서 직접 투어 신청해 보시고요. 어, 인생을 뭐 좀 즐기면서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인생 두 번 오지 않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초대 손님 이영구님에게도, 아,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즈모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네, 어, 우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어, 오늘 굉장히 좋은 그 콘텐츠 정보를 얻은 것 같아요.
음.
사실 제가 굉장히 요즘에 고민하던 부분이었는데, 뭐 저도 항상 기즈모 채널 응원하고 있고요.
음.
네.
아, 그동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우리 기즈모 형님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즈모. 아, 아.
기즈모 티비 화이팅.
그럼 뭐, 이거 우리 예전에 얼굴 보면 알겠지만, 아, 아이돌이었어, 아이돌.
네. 아, 아닙니다.
아, 그 얘기 해야 돼.
아닙니다.
그 하기에는 네, 맞습니다.
K-pop이라는 그룹의, K-pop이라는 그룹의 리드 보컬.
네, 맞습니다.
예, 지금은 스타트업으로, 예, K-pop이 흥하자마자.
네, 네, 네.
그때 별명, 아니 그 예명이 뭐였죠?
아, 저는 활동할 때 이제 영원이었죠.
영원, 영원.
이름을 좀 잘못 지은 거.
돈을 영원 벌었죠.
네, 잔고가 영원. 이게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기즈모 왠지 앙증맞고 약간 꼬집어지고 싶을 것 같은, 너무 좋아요.
기즈모라는 이름은 어떤 것 같아요? 기즈모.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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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 영원보단 낫지.
예. 근데 잘 어울려요.
예. <laughs> 예, 하여튼 이거 나간 후에 반응 좋으면 우리 왕년의 K-pop 스타하고 슈가맨 쓰리에 작년에 나왔었잖아.
<laughs> 닮았잖아요. 예. 아, 작년 투였습니다.
작년 투였나? 아, 투에 나왔었지. 그래서 다시 한번 방송으로 스타트업 좀 밀어두고 <laughs> 방송으로 복귀하는 것도.
네네. 네네네. 아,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아, 그래?
예.
아, 그래도 코너 하나 만들면 뭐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이런 거 하면 와서 해줄 수는 있, 있겠죠?
아, 그럼요.
어, 출연하시, 음, 좋은 아이템 있으면.
뭐 그런 거는 너무너무 좋고요.
예, 예.
네.
하여튼 마땅한 코너가 생기면 여러분들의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둘이 해서 잘 될 만한 거.
네.
그래서 오늘은 아, 여기까지였고요. 예, 지금까지 기즈모였고 이현구 영원, 예, 왕년의 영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